안녕하세요. 캠프개러지입니다. 캠프개러지에 방문해주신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차량의 휴고코리아 루프박스 설치를 위해 방문해주셨습니다. 고객님 차량에 맞는 가로바 장착부터 진행합니다. 가로바 장착으로 루프박스, 루프탑 텐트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 차량과 같은 티탄 그레이 루프박스를 선택하셨습니다. 420리터 용량으로 휴고에서 인기 있는 XT4.2 제품으로 스포티한 디자인과 넓은 수납력이 특징입니다. 양문 개폐가 가능하여 초보자 또는 여성분도 쉽게 사용이 가능하고 내부 안이 넓어서 캠핑용품 또는 유모차, 골프채 등도 보관이 편리합니다. 루프박스 구성품으로는 그물망과 LED 랜턴이 지급됩니다. 스포티지 차량의 루프박스 장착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에 장착할 차량은 레이 박스카 차량입니다. 같은 휴고코리아 X4.2 루프박스 설치를 진행하기 위해 슬라이딩 도어에도 장착이 가능한 국내 제작 브랜드 유일 캐리어 가로바를 차량에 장착합니다. 내구성이 좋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인기가 높은 제품입니다. 루프박스 설치를 위한 기본 베이스를 완성하였습니다. 레이에 장착한 XT4.2 루프박스는 휴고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블랙 버블로 스크래치와 오염에 강한 컬러입니다. 스포티한 느낌으로 어떠한 컬러의 차량과도 잘 어울립니다. 휴고코리아 다양한 루프박스 장착 문의는 캠프개러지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